경북 경산시 무학산 불굴사가 새로운 상징으로 떠오를 일주문을 낙성하고 현판을 달았습니다. 불굴사는 지난 이십삼 일 은해사 조실 법타대종사와 조계종 원로의원 돈명대종사, 화쟁위원장 정만대종사, 대전사 주지 법일대종사, 은해사 주지 덕조스님, 도림사 회주 선각스님, 불굴사 주지 덕관스님을 비롯한 여러 대덕스님들과 사부대중이 참석한 가운데 일주문 현판 제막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불굴사 일주문은 높이 십일 미터, 가로 구 미터, 세로 사 미터 규모의 목조 구조물로 조성됐습니다.
하나는 자랑, 또 하나는
주지 덕관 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팔 년 동안 절에 목탁 소리보다 포크레인 소리를 너무 많이 낸 것 같아 불자님들께 미안하고 죄송스럽게 생각한다며 일 년만 더 참아주시면 주차장과 화장실을 만들어 불편하지 않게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실 법타대종사는 일주문 안에 들어오면 모든 지식과 아는 것을 다 내려놓아야 한다며 방하착, 모든 집착에서 떠나서 백지와 같은 하얀 마음으로 와서 부처님의 말씀을 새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워놓고 뭔가 부처님 말씀을 부처님 가르침 담으라.
천년고찰 불굴사는 팔공산 남쪽 기슭 자연석굴 안에 부처님을 모신 것에서 이름이 유래됐으며 보물 제사백이십구 호 삼 층 석탑과 적멸보궁, 원효대사가 수도했다는 원효굴 등이 남아있는 대표적인 수행기도 도량입니다.